녹화하겠습니다.
스페이스바 계속 눌러요.
그래?
아, 죄송.
자, 조용히 하시고요. 자, to부정사 들어가겠습니다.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이번에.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to부정사의 뭐뭐 하는 할. 이게 to부정사가 또 형용사적 용법이죠. 형용사의 역할이 뭐였죠, 여러분들?
꾸며주는 거.
명사를 꾸며주는 겁니다.
꾸며주는 거.
명사를 꾸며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to부정사가 진짜 요랬다 저랬다 진짜 왔다 갔다 아주 그냥 여자 마음처럼 갈대처럼 왔다 갔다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to부정사는 뭐뭐 하는, 뭐뭐 하리라는 뜻으로 형용사처럼 명사나 대명사를 수식한다. 그리고 재밌는 것은 뭐냐? 수식할 때는 대명사나 명사 어디에 위치한다? 뒤에 위치한다. 그러니까 목적어 자리에 여기 보면은 뭐예요? 어때요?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해준다. 형용사처럼. 자, 이렇게 해주고요. 자, thing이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이 친구들은 어떻게 돼요? 대명사, 형용사가 함께 수식하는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꾸며준다는 거. 명사, 뭐 대명사, 뭐 명사, 그 다음에 형용사, 그 다음에 to부정사로 이 형태로 꾸며준답니다. 한번 예시 볼까요? Do you want something cold to drink입니다. 그죠?
마실.
시원한 마실 것을, 무언가 시원한 마실 것을 필요로 하시나요? 원하시나요? 뭐 이런 내용이죠. 네, 간단하고요. 바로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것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야. This is an important fact to remember겠죠?
To remember.
Remember. 아, remember. 아, 죄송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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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Remember. 스펠링은 remember. Remember입니다. 자, 스미스 씨는 오늘 해야 할 일이 많다. Mr. Smith has many things to do.
To do, to do, to do today.
그죠? 해야 될 게 많으니까요. Many things입니다. 너무 재밌네. 그죠? thing인데 thing이 여기 요거 앞에 있는 걸 수식해주죠. 요것도 똑같이 important fact를 지금 수식해주고 있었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KT는 파티에 입고 갈 새 드레스를 살 것이다.
To go.
KT will buy a new dress to go.
To go.
입고 갈 거니까요. Go to the party. 그죠? 파티를 어떻게 해요? 아, to go. 갈 건데 뭘 어떻게 하는 거야? 새로운 옷을 입고 가는 겁니다. 파티에 가는 거죠. 자, 야구를 하는 아이들이 많이 있다. 아이들이 많이 있다. 이거 해보겠습니다. There are many children.
To play.
그죠? To play baseball이죠. 그죠? 플레이하죠? 운동 플레이합니다. 자, 이 방에는 독일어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There isn't
Anyone.
Anyone
anyone To speak가 낫지 않을까요?
To say. Speak가 됐잖아.
Say는 좀 그렇고 speak가 맞을 것 같습니다.
I got 되려나?
To speak German. 그죠?
이제 문건 타임이 시작되는 건가?
자, 요건 조금 별표 살짝. Say는 말하는 거죠. 그럼 만약에 say라고 했으면 여기에는 벙어리들밖에 없다 이렇게 했어야 돼요. Say를 쓰려면. 하지만 이거 speak죠. Germany 독일어니까요. 자, 브라이언은 지금 배고프다.
Something to eat.
Is hungry. 그는 먹을 것을 찾고 있다. He is looking for something.
Something to eat.
그죠? thing이 먼저 나오고요. To eat이 나오겠죠? 만약에 여기다가 형용사 놓으려면 something sweet to eat이라고 하겠죠. Sweet 같은 게 들어가야 되겠죠. 자, 하겠습니다. 달콤한 거 먹고 싶다면. 자, 두 문장 한 문장으로 쓸 때 빈칸에 알맞는 말 한번 가보겠습니다. I have a lot of books. 난 책이 많대. I will read them this weekend. 자, 이번 주에 읽을 거야.
To read.
I have a lot of books to read죠.
To read.
두 가지의 문장을 이렇게 간단하게 한 문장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보니까 어때요? Read 앞에 요거 주어 없애버리고 조동사 없애버린 다음에 to랑 to read하고 목적어 없애주고 this weekend 이렇게 되죠. 자, 하겠습니다. He has some dogs. He takes care of them.
To take care of.
He has some dogs to take care of.
Take care of.
Take care of까지입니다.
Of.
요거까지입니다. 자, 하겠습니다. She has something new. She has to tell it to you. She has something to tell.
Something to tell. It. 아니, 내 something new to tell.
아, something new 맞겠네요. 그게 맞겠네요.
아니야. 너 이제 고작 한 번 맞았어.
오.
내 지금까지 다 알아.
Something new. 그죠? 새로운 옷을 to tell you.
To tell.
너에게 말해줄 뭔가 새로운 것이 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런던에는 방문한 많은 장소들이 있다.
There are many places to visit in London.
There are many, many places to visit in London.
Many places to visit in London. To visit in London. <clears throat> In London.
장소가 맨 마지막에 오면 되겠죠. 런던, 런던.
장소나 범위를 나타내는
자, 하겠습니다. 그죠? 장소 나타낼 때 in입니다. on이 아닙니다. at도 아니고요. 자, 앨릭스는 그를 도와줄 누군가가 필요했다.
Alex needed.
잠깐만요. Alex needs
Needed 아니에요?
아, 필요했다니까. Needed someone
Someone to help him. To Help him.
to help
Help him. Him.
Him.
Him, him, help him, help with, help with는 아니겠네요.
Him.
그죠? Help, 그냥 help him이죠. 자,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시고 한 번 더 보겠습니다. to부정사에는 형용사처럼 명사를 수식해줄 수가 있는데 항상 어디에 위치한다? 대명사랑 명사 뒤에서 위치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뒤에서 앞에 있는 친구 해준다는 거. 그리고 thing, one, body로 이렇게 끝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그 중간에 또한 형용사와 함께 수식할 수 있는데 대명사, 형용사, to부정사 이 순서대로 해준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이 문장 꼭 기억해 두십시오. 알겠습니까? 님들?
네.